민수기 6장 13절로 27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나실인의 법이 이제 마무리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말씀하죠. 나실인에서 일상으로 돌아갈 때에 행해야 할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실인은 원래는 자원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자기 몸을 구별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정한 그 기한이 끝나면요, 이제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서 그 이제 끝나는 의식을 치러야 됩니다. 그냥 마음대로 시작했다가 마음대로 끝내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시작해서 하나님 앞에서 끝내는 겁니다. 아마도 이 그 나실인의 기한은요, 최소 30일로 보거든요. 최소 30일에서 수개월 혹은 수년 동안 이 나실인의 기간을 이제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간이 끝났을 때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일상으로 복귀하는 일종의 신고식 같은 걸 하는 겁니다. 회막문으로 먼저 나아가죠. 회막문으로 먼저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을 이제 실행하는 거예요. 13절 보시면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가는 게 아니고요. 제물을 가지고 갑니다. 14절에 보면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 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와 화목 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또 15절 무교병 무교전병 나오고요. 밑에 보면 쭉 이제 어떻게 이제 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것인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레위기에 나오는 이 제물, 그 제사의 제물과 동일해요. 그래서 속죄제는 번제는 원래 1년 된 숫양과 밀가루 10분의 1 에바, 기름 4분의 1, 포도주 4분의 1 힌이거든요. 이거 그대로 드리는 것이고요. 속죄제는 1년 된 암양으로 나머지 다 똑같고요. 화목제는 숫양 한 마리와 밀가루 10분의 2 에바, 그리고 기름 3분의 1 힌, 포도주 3분의 1 힌입니다. 그리고 음식 소제로 무교병과 무교전병을 드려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가 시간을 구별하고 내 삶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그 일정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내가 나실인으로 살아가는데 그 나실인이 끝날 때에 하나님 앞에 꽤 많은 제물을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번제물도 드려야 되고 속죄제물도 드려야 되고 화목제물도 드려야 되고요. 소제를 다 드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뿐만 아니라 이 물질의 헌신도 함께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이 제물을 드리는 것은 함부로 서원하고 자기가 내킨다고 서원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많은 대가가 따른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과 함께 자신의 가진 그 재정, 물질까지도 하나님 앞에 함께 올려드려야 이 나실인의 이 법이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머리털을 미는 거예요. 머리털을 밀고 그 머리털을 민 거를 화목제물 태우는 그 불에 넣는 겁니다. 그래서 18절 보시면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자신의 그 자르지 않았던 구별되었던 머리칼, 그래서 이게 머리칼이 계속 자라면서 이제 이렇게 외적으로 드러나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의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는 것을 머리칼을 통해서 스스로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이게 이제 가시적인 나실인의 구별 방법이었죠. 이제 그걸 자르는 거예요. 그 머리털을 밀고 이제 이 기간이 끝났음을 하나님 앞에 신고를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제사장은 화목제를 드린 이 제물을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끝을 내게 됩니다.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나실인들, 여러분 기억나는 나실인들 있죠? 삼손이 가장 대표적인 나실인이죠. 근데 삼손은요, 자원해서 드린 나실인은 아니에요. 원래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자원해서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돼서 태어났고요. 사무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삼손 같은 경우에는 나실인이 지켜야 될 규정들을 다 어긴 사람이에요. 나실인으로 구별돼서 태어났지만 나실인처럼 살아가지 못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이게 자기가 자원해서 드린 나실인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바울을 들 수 있어요. 바울이 사도행전 18장 18절에 보면 겐그레아에서 자기 머리털을 밀거든요. 그 머리털을 민 것이 자기가 나실인의 기한을 끝내고 이제 머리털을 미는 그 장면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의 여러 사람, 유대인들은 이 나실인의 규정을 잘 알고 또 나실인의 이 그 법을 지켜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최초의 나실인은 누군지 아십니까? 최초의 나실인.
최초의 나실인은 이제 요셉으로 봅니다. 요셉. 그래서 창세기 49장 26절 말씀에 보면 요셉은 모든 형제 중에 뛰어나다 할 때 그 뛰어나다는 것이 나실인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형제들 중에서 구별되어서 가족을 구원하고, 그래서 요셉은 나실인으로, 최초의 나실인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에 이런 나실인들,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요. 그러나 지금 현대에서는 이 나실인 규례는 사실은 어떤 그 효력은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제 우리는 은혜의 복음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모든 사람이 영적 나실인이 사실은 된 것이고, 율법의 규정은 우리가 더 이상 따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나실인 뭐 규정을 지키려고 한다면 머리를 기르다가 또 머리를 밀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죠. 우리는 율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도 할례, 이거는 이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죠. 자기 스스로는 율법을 지키되 그 율법에 매이는 것에 대해서는 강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실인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영적인 의미가 남아 있는 것이지 그것을 규정을 그대로 지킬 필요는 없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나실인의 제도를 지금도 여전히 지켜야 된다 그런다면 우리가 정확하게 기한도 정하고 또 그리고 제물도 드리고 머리도 밀고 하는 이 일련의 과정들을 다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 절차, 복잡한 절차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영적인 나실인으로 이 영적인 의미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나실인의 영적 의미를 우리 삶에 적용시킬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일정 기간 동안 일상적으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제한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일상 가운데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제한하고 스스로를 거룩하게 구별하는 그 시간들을 갖는 그것을 영적인 나실인의 그 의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우리 인생 전체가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 들어진 것인데요. 그래서 우리 삶 전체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야 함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특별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구별한 시간들을 드릴 수는 있겠어요. 예를 들면 40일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휴가 기간, 여름에 휴가 기간에 올해는 내가 단기 선교를 가겠다라고 한다든지, 그래서 그 기간 동안만큼은 나실인의 규정을 생각하면서 좀 더 절제되고 좀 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그런 이제 성경을 읽고 묵상한다든지 더 기도의 시간을 늘린다든지 하면서 이런 영적인 의미를 우리가 부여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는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신의 인생에 그 11조를 드리는 분도 있어요. 단지 헌금만 11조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에 내가 70년, 80년 산다면 그 중에서 10분의 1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혹은 1년에 한 해에 10분의 1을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다. 그러면서 결단하고 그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보니까요, 은퇴를 하고 나면 내가 은퇴 이후의 시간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겠다. 그래서 선교지로 가신다든지 아니면 복음 사역에 매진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영적인 어떤 나실인의 그 정해진 기한, 그 한정된 그 시간, 그것을 드리는 그런 영적인 나실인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저는 오늘 이 나실인의 규정을 보면서 올 한 해 동안 혹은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 앞에 내가 특별히 내가 좀 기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을 정하면 좋은 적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실인의 시간으로 하나님께 헌신을 한 사람들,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그 나실인의 특별한 경험이 아마 그 사람의 일생 전체에 큰 영향을 줄 것이 분명합니다. 네. 우리가 예를 들어서 40일 특별 새벽기도를 내가 했다. 그렇다면 그 기간에 받은 은혜들이 굉장히 오래 가죠. 내가 한 보름 정도를 하나님 앞에 결단을 하고 단기 선교, 해외 선교를 다녀왔다 그러면 단순히 내가 해외 여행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보름 동안에 내가 선교지를 방문하고 하나님의 역사심들을 보고 했던 그 추억들이, 그 은혜의 기억들이요, 우리 평생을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일생 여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사건이 되기 때문에 이런 나실인의 정해진 그 기간을 지키는 것은 우리 인생에 굉장히 큰 유익이, 영적인 유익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따로 떼어놓는 시간이 있는가? 따로 내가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열정, 따로 구분해서 일시적이지만 한정된 그 기간 동안에 내가 정말 밀도 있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시간들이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나실인의 규정을 마무리하고 22절부터 27절까지는 제사장의 축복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고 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또 구절이죠. 저도 이 구절로 매일 밤마다 아이들을 축복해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24절 보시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첫 번째 하나님의 돌보심이에요. 여호와께서 지키신다. 25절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두 번째는 은혜를 베푸심. 26절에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기도입니다. 자, 이 기도를 가만히 보면요, 첫 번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구하는 기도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구하는 기도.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얼굴을 비춰주시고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시면서 베푸신 은혜가 뭐냐면 돌보심과 은혜와 평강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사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사장의 축복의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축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네. 두 번째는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그런 기도예요. 자, 그래서 24절부터 보시면 세 번의 축복을 하는데 세 번 다 여호와는, 25절에도 여호와는, 26절에도 여호와는 주어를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이렇게 사실은 히브리어는 이 주어를 반복을 하지 않거든요. 동사 안에 주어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말해도 되고 말하지 않아도 사실은 다 누가 하는지 그 주체가 다 드러나는데요. 굳이 여호와는, 여호와는, 여호와는 세 번을 말하는 것은요, 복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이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에 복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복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궁극적인 영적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근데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러나 가나안 땅이 진정한 목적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목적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광야도 천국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가나안 땅 아무리 비옥한 땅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황량한 하나님 없는 빈 공간일 뿐인 거예요. 네. 여호와가 복의 주체이시다. 세 번째는 뭡니까? 이 제사장의 축복의 위치를 가만히 보면요, 민수기 5장 6장의 결론으로 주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민수기 5장 6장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그 진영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뭡니까? 성결이다. 그래서 5장 6장 전체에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거룩하게, 정결하게 그 진영 가운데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주었잖아요. 그 말씀의 결론적으로 이 제사장의 축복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고 성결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결과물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이 제사장의 축복이 자리 잡고 있는 위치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복을 받습니까? 복 받을 준비를 한 사람. 이것은 외적인 조건, 어떤 세상적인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룩하고 정결한 그의 태도, 그것을 말하는 거죠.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면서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결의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결단하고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 그렇게 자기 자신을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당연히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진영 가운데 성결을 선포하고 그 성결의 법을 다 이제 제사장을 통해서 다 반포한 이후에 이제 제사장을 통해서 복을 선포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우리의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개인의 삶과 그리고 우리 가정, 특별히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실인으로 우리의 시간들을 밀도 있게 하나님을 섬기고 정말 특별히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시간들을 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시는 큰 그 은혜의 경험들이 우리 삶에 차곡차곡 쌓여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며 또 찬송하며 그 은혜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 밀도 있는 삶의 헌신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 삶에 복이 되시니 하나님과 함께할 때 돌보시며 은혜 주시며 평강 주시는 그 놀라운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